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볼보 엑스씨 사십 티포 인스크립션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일 십구 년 칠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이십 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삼만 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네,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볼게요. 본넷 쪽 관리 상태 좋아 보이네요. 범퍼 쪽 전방 카메라, 전방 센서 있습니다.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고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사 점 영팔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살펴보시면 손잡이 쪽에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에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고요. 이 열 휠 컨디션, 네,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제로 맞췄습니다. 오 점 사팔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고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후퍼 옵틱 썬팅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깨끗하게 유지 잘 해주셨고요. 이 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보조석 측면입니다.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출구 쪽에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고요. 손잡이 쪽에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고요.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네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타이어는 네 쪽 다 피렐리입니다. 실내 옵션 볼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먼저 보실게요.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고 하만카존 사운드 되어 있습니다. 시동 걸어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삼만 천팔백육십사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보실게요. 네, 음성인식 이용 가능하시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위쪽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요.
작동도 잘 되네요. 이씨엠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살펴보시면 네, 오토 스탑 버튼 있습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주차 보조 시스템 있습니다. 네, 오토 에어컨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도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어 볼게요. 삼백육십 around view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후방 카메라 깔끔합니다. 전방 카메라도 깔끔하고요. 더 내려와서 살펴보실게요. 핸드폰 무선 충전 이용 가능하시고요. 가운데 컵홀더 두 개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버튼 있습니다. 보조키까지 키 두 개 마련되어 있고요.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넓습니다. 앞쪽 살펴보실게요. 유에스비 단자로 충전 이용 가능하시고 뒷자리도 열선 시트 있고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습니다. 가운데 컵홀더 두 개 있고요. 다음으로 시트 볼게요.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카시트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 열도 썬루프 개방감 좋습니다. 엔진룸 볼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네, 엔진 쪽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볼게요. 네, 이 차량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고요. 다음으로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볼보 엑스씨 사십 T four 인스크립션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으니까요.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